제가 오늘 간만에 이제 야방으로 찾게 되는데, 간만이 아니라 이제 야방으로 이제 찾아뵙게 되는데, 오늘 저는 지금 여기 쇼케이스 야간 개장에 와 있습니다. 이제 저는 오늘 일찍부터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쇼케이스를 직관했고요. 이제 여기 못 오신 분들 되게 많잖아요. 여기 아마 이제 와 계신 분이 한 이천사백 분? 이천육백 분 선택받은 매붕이들만 올 수 있는 건데, 저는 어떻게 이제 팬분께서 껴주셔가지고 운이 좋게 여기 오게 됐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 온 김에 그 촬영이 된다고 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이렇게 보여주면서 촬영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이게 이제 참여 이벤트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오른쪽에 롯데월드 곳곳에 숨겨진 꿈의 흔적을 찾고 선물을 받아가세요, 이런 나비 모양이 있는데 사람들이 들어오자마자 미친 듯이 뛰어다니면서 이거 찾고 있어 지금. 요거를 찾으면은 선물 교환소에서 굿즈를 하나 랜덤으로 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왼쪽에는 이제 뭐 꿈의 파편을 찾는 스탬프, 뭐 요런 이제 참여하는 이벤트가 두 개 있는데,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엄청 뛰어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도 찾고 싶긴 하거든요. 저도 찾고 싶긴 한데 아마 이미 다 털렸을 것 같아요. 들어오자마자 사람들 지금 엄청 뛰어다녀가지고. 그래서 우선은 찾아는 보고, 나도 찾아는 보고 없으면은 그냥 없는 대로 보고, 있으면은 찾으면서 여러분들 한번 돌아다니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천장을 보면은 보여요? 천장? 예티랑 저 누구야? 예티랑 핑크빈이 밑에서 쏘고 있어요 지금. 이런 느낌을 보시면 됩니다. 루시드 드림 페스타 뭐 이런 거 써있고, 저기 보면은 이제 뭐 불빛 나오는데 저기서 이제 지금 잘 안 보이죠? 너무 너무 빛나서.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돌아다니다 보시면 됩니다. 보여요? 대박. 루시드 이런 사진 찍는 스팟이 있습니다. 알아보는 사람 있냐고? 씨, 알아볼 수밖에 없죠. 여긴 메이플 하시는 분들밖에 없는데 아무래도. 와, 근데 사람 많다. 페스타 입장했나 보다 이제 여러분. 사람 엄청 많아졌어. 어? 어, 뭐, 뭐 이거? 어, 뭐야 이거? 이거 왜 저 주세요? 아, 이거 어디서 바꿔요?
저 여기
아, 여기 줄이 이거 줄이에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대박 여러분. 뭐야, 이거를 이거 이걸 찾는 거야 이거를. 근데 이걸 그냥 주셨어. <laughs> 여러분 이거 주셨으니까 한번 서서 받아보자. 이거 어떤 건지 보여줄게. 나도 이거 뭔지 모르거든. 이게 아마, 아, 랜덤 굿즈다. 이거를 찾아오면은 랜덤 굿즈를 준대. 근데 랜덤 굿즈 주는 기계가 있어요 여기. 이런 거고, 버튼을 세 개 중에 하나 누르면 될까요?
네, 세 개 중에 하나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
상품은 확률은 다 비슷하고 다 똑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오, 여기 한국 적혀 있네요.
네, 적혀 있어요. 근데 뭐가 나올지는 네.
와, 여러분 한번 뽑아볼게. 아, 네. 아, 그래요? 여러분 가운데로 한번 눌러볼게요 여러분.
자, 칠 초, 육 초, 오 초.
어, 빨리 누를게. 가운데.
자, 이쪽에서 나올 거니까 실 들고 옆에 교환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제발. 어, 제발. 주황버섯 water ball keyring? 어? 어, 나쁘지 않은데? 요런 거네요? 주황버섯이 들어있는 무슨 뭐야, 그 커피, 커피 모형 보이죠, 여기? 와, 대박.
지닐라. 와, 여기 사람 엄청 많아, 여러분. 그 다음에 수. 오, 대박. 여기 그냥 그거 다 그거 있네. 코스프레가 엄청 많네요. 와, 여기 사진도 찍어주셔. 사진, 사진도 직접 찍어주셔. 대박. 그리고 이거 사진 찍는 줄이에요, 여러분. <laughs> 엄청 많아, 줄이. <laughs> 어, 보인다. 보이죠? 여기에 약간 대형 스크린에 메이플, 오! 대박. 대형 스크린에 이렇게 메이플 관련된 게 계속 나와요. 핑크빈, 슬라임, 주황버섯, 예티, 도래정령까지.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다. 짜잔. 대박이지? 여기서 사진 찍으면 이쁠 것 같은데 저는 여러분들 공간만 보여주고. 뭐야, 왜 이렇게 다 단체로 움직여? 어, 뭐야? 아, 뭐야, 단체로 움직여. 나도 따라갈래. 뭐야? 나도 따라가. 뭐 따라가야 돼, 여러분. 뭐 따라, 어그로 개끌려. 뭐야? 아, 이거 뿌리시는구나. 나비. 나비 이거 리필하나봐. 나비 리필. 이거 여러분 그거 황금 고블린이 아니라 나, 나, 나비 고블린이네. 이거 붙이자마자 다, 다 가져가. 지금 봐봐. <laughs>
한 번쯤 계속 찍어야 돼서 나중에 야 뭐야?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어, 뚝이 뚝이가 있어.
어.
뚝이가 뭐야?
<laughs>
야 어디 있었어? 나 죽을 뻔했어.
난 다 한 바퀴 돌았어 지금.
나 아직 돌지도 못했어. 나 이제 오 분 찍어 들어와서.
<laughs> 아, 진짜?
어.
어, 이따가 끝나고 한번 보자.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돌아다니고 있을게.
어.
어, 글자 형 역시 어그로가, 어그로가 엄청 끌려. 빨리, 빨리 도망가야 돼, 여러분. 왠 줄 알아? 둘이 대화하는 순간 갑자기 사람이 훅 몰렸어. 그래서 지금 빨리 런 때렸다. 어? 와, 뭐 한다. 여러분, 이거 보면서 좀 쉴까? 절대 내가 쉬고 싶어서 보자고 하는 건 아니야. 여러분들 보고 싶어 할까봐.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가든 스테이지에서 공연이 곧 시작되오니 참석을 희망하시는 용사님들께서는 착석 부탁드립니다.
공연이 곧 시작된대. 어, 앞자리 있다. 게이득?
지금부터 용사님들께 메이플 클래식의 아주 주옥 같은 명곡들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끝까지 즐거운 마음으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대박. 소름 돋아. 지금 보면, 나 방금 소름 돋았어. 이거 뭔 노래야?
어, 진, 진짜네? 진짜 진짜 타고 있어. 잠깐만, 뭐야? <laughs> 아, 이거 뭐해? 형 뭐해? 형 뭐해? <laughs> 아, 타고 있네. 아, 나도 타야겠다. Let's go! 오, 천, 오, 돌아간다. 이거를?
돌려.
어, 이게 돌, 오, 별로 잘 안 돌아가는데요?
어, 어, 어.
어, 아, 별로 안 돌아가는데요?
아, 돌아가, 잘 돌아가.
어?
이거 계속 돌리다 보면 돌아가, 이게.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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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 거 왜 돌아가? 오, 아, 왜 이래?
어, 야, 이거 나,
아, 왜 이래? 어, 야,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어, 어지러운데? 아, 야, 그만해. 어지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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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아, 야, 그만해. 어지러워. 잠깐만. 어지러워. 어, 어, 형, 나 진짜 어지러워. 토할 것 같은데?
아, 이게 이런다니까.
어, 아, 아, 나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어,
미안해, 죽을 것 같아.
어. 야, 여성분들 더 잘 타는데? 이거 봐봐, 여성분들.
아, 이거. 아, 야, 야.
아니, <laughs> 어.
아, 나 진짜 죽을 것 같아요. 미안해, 죽을 것 같아. 어, 어. 오늘 네 시간가량 열한 시부터 네 시간가량 지금 세 시까지 함께 해주셨는데 어, 너무 즐겁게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런 야외 방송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도 야외 방송 자주 찾아 기회 있으면은 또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몰골이 아마 말이 아닐 건데, 예, 오늘 고생하셨고요. 다들 오늘 자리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 감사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